꽃이 시들어 홀씨가 된 때는 8월 초부터였어요. 상추의 비밀 주기를 알게 된 저는 이때를 기다렸어요. 씨가 저절로 떨어지기 전에 잘 여문 홀씨들을 채집했어요. 땅에 골고루 뿌려보려고요. 얼마나 잘 말랐던지 홀씨 가루가 막 날렸어요. 그 위로 흙을 살포시 뿌렸어요. 지금 막 가을이 도착한 건가요? 상추삭도 이제 먹기 좋게 자랐어요. 매일 뽑아 먹어도 새싹은 계속 돋아났어요. 아침마다 요만큼씩.